안녕하세요. 노랑풍선 해외여행 예약센터입니다. 오늘은 299,000원에 다낭을 다녀올 수 있는 가성비 갑인 3박 5일 다낭 패키지 여행 상품을 소개해 드릴게요. 가격이 부담 없으니 가족 여행으로도 딱이죠. 4인 가족이 모두 가도 119만 6천 원이에요. 이 가격에 항공, 숙박, 식사까지 전부 포함. 이 가격 실화인가요? 지금 예약하면 바나힐, 호이안 구시가지, 미케비치까지 풀코스 관광할 수 있어요. 이제 1차별 일정을 함께 살펴볼게요. 1일차에는 오전 7시에 인천에서 출발하여 오전 10시 5분쯤 다낭에 도착하면 시내 관광을 해요. 첫날부터 이른 시간에 출발하기 때문에 점심을 먹은 후 관광을 시작할 수 있어요. 다낭공항에서 나오면 노랑풍선 피켓을 들고 있는 가이드를 찾아가세요. 현지인 가이드와 미팅을 할 수 있어요. 한국인 가이드는 공항 밖에서 대기 중이에요. 점심은 쌀국수와 월남쌈을 먹어요. 다낭에 왔으면 현지 스타일로 쌀국수와 월남쌈부터 먹어야죠. 그 다음 한강 용다리와 조각공원에서 자유시간을 가져요. 다낭의 랜드마크인 드래곤 브릿지와 조각공원에서 사진도 찍고 산책하는 시간을 가져요. 그리고 장거리 비행으로 뭉친 근육을 풀어주는 전신 마사지를 받으러 가요. 마사지는 90분 동안 이루어져요. 단 소아는 제외고 팁은 별도예요. 여행 첫날부터 일상의 피로를 싹 날려버리세요. 마사지가 끝난 후에는 저녁으로 소불고기 정식을 먹고 숙소로 가요. 2일차에는 다낭과 호이안을 관광해요. 조식 후 오행산 마블 마운틴을 관광해요. 5개의 산이 각각 물, 나무, 불, 철, 흙을 상징하는 신비한 장소예요. 해발 108m 정상에서 다낭 전경을 한눈에 감상해 볼 수 있어요. 점심은 노니보쌈을 먹고 점심 먹고 난 후에는 열대과일 뷔페도 가요. 이후 다낭의 대표 해변 미케비치에서 여유롭게 바닷바람을 즐겨보세요. 그리고 호이안으로 이동해요. 시간은 약 40분 정도 소요되어요. 500년 전 동남아 해상무역 중심지인 호이안에 도착하면 투본강을 따라 전통 보트를 타고 호이안을 감상해요. 그리고 호이안 구시가지를 관광해요. 예쁜 내원교, 옛 가옥 풍응의 집, 중국풍 광조회관 등을 볼 수 있어요. 호이안은 낮보다 밤이 더 예쁜 곳이라 형형색색의 등불이 켜지는 호이안 야경을 마음껏 감상해보세요. 호이안에서는 흔들흔들 바구니배 체험과 호이안 시클로를 타고 야경을 감상하는 야경 투어 선택 관광이 있어요. 원하시는 분들은 가이드에게 신청하여 선택 관광을 즐기실 수 있어요.
저녁은 호이안 전통식을 먹고 다낭으로 이동하여 호텔에서 쉬어요. 3일차는 다낭 바나힐스 테마파크에 가요. 조식 후 바나산으로 이동하여 베트남 최고의 테마파크인 바나힐스에 방문해요. 세계에서 두 번째로 긴 케이블카 타고 정상으로 가서 유럽풍 마을, 꽃정원, 놀이공원 등을 즐기고 골든 브릿지에도 가요. 손 모양의 다리에서 인증샷은 필수예요. 점심은 퓨전 한식 뷔페를 먹은 후 위즐커피를 마셔요. 1인 1커피를 준답니다. 베트남은 커피 강국이니 고급 위즐커피 한잔 하며 여유롭게 즐겨보세요. 여행 중 피로 풀어주는 핫스톤 마사지와 전통 의상 입은 배우들이 공연하는 화려한 아오자이 쇼는 선택 관광이에요. 저녁으로 무제한 삼겹살을 먹고 호텔로 이동하여 휴식을 취해요. 4일차는 다낭 시내 관광을 하고 귀국하는 일정이에요. 조식을 먹은 후 체크아웃하고 다낭 시내를 관광해요. 중세풍의 아름다운 다낭 핑크 성당, 대성당에 방문해요. 베트남 최대 해수 관음상이 있는 영흥사 손자반도에서 절경도 감상해 볼 수 있어요. 그리고 인기 많은 포토 스팟 중 하나인 사랑의 부두에서 기념사진도 찍어보고 에펙 공원도 가요. 점심으로 샤브샤브를 먹고 마지막 날 쇼핑센터 세 곳을 방문해요. 쇼핑센터 일정은 현지 상황에 따라 변동될 수 있어요. 그리고 저녁으로 제육삼밥을 먹고 다낭공항으로 이동해요. 인천으로 출발. 5일차 아침 6시에 인천국제공항 도착하며 여행이 종료됩니다. 다낭에서의 잊지 못할 4박 5일 29만 9천 원으로 이제 떠날 준비만 하면 끝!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 물어보세요. 아래 전화번호로 연락주세요. 자세하고 친절하게 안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